안녕하세요, 또키예요. 오늘은 제가 너무 기다리던 시간이 돌아왔어요. 바로 과자집 만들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제가 여러분이랑 직접 뜯어보기 위해서 뜯지 않은 상태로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은 처음이라 제가 굉장히 떨리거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설레! 자, 뚜껑을 개봉해도록 살살. 어? 포장이 진짜 잘 되어 왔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우와, 예쁘다. 이렇게 비닐 포장까지 해주는구나. 아, 요거는 과자집 밑에 깔릴 판이에요. 판. 케이크 판 같거든요. 요거는 설명서다, 설명서. 이렇게 설명서. 그리고 화이트 초코펜. 그리고 이게 뭐야? 어머, 아, 이거는 과자. 과자 막대로 오두막처럼 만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과자가 들어있고요. 막대 과자. 그리고 얘도 막대 과자. 그리고 요거는 귀여운 젤리빈 들어있고, 얘는 이거 진주 모양 이런 표현제? 그런 과자 같은 거고요. 그리고 얘는 엠엔엠 초콜릿입니다. 마시멜로우까지 들어있네요. 이 박스는 뚜껑인 것 같은데 제가 뚜껑을 또 하나 시켰거든요. 어? 뭐야? 뭐지? 아, 뚜껑이네. 뚜껑과 스티커. 이렇게 해서 제가 박스를 한번 뜯어봤는데요. 만들기 전에 제가 요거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밑에 보면 준비사항이라는 게 있어요. 도구 준비, 머그컵과 뜨거운 물. 아마도 여기 이 초코펜을 녹이기 위한 용도 같은데 그것만 준비해 주시면 나머지는 DIY 세트이기 때문에 수월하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 설명서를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뜨거운 물을 준비했거든요. 여기다가 화이트펜을 한번 담가주도록 할게요. 놀랐어. 담궈두고 이제 이 과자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서 여기 유산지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맛있네. 요거를 길게 만들어주고 나머지 요쪽들은 앞부분과 뒷부분에는 이 스틱을 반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놔줄게요. 가위를 준비해 주셔서 이렇게 길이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초코펜이 다 녹았거든요. 제가 짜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음새를 붙여주고 요 밑에도 초코펜으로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집은 기초공사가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펜 하나는 아낌없이 기초공사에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흘러내려서 붙을 수 있도록 짜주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과자들도 같은 방식으로 해서 위로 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지 마. 자, 초코펜이 얘네는 흐르도록 이렇게 그냥 막 짜주시면 눈이 쌓인 듯한 효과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 과자를 한 봉지 다. 과자가 잘 서지 않는다면 딱 잡고 초코가 굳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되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잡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거든요. 층계가 거의 다 쌓여가는 느낌? 자, 일단 얘를 한번 보자. 몇 층을 쌓아주지? 7단에 쌓아줘야 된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laughs> 딱 맞췄어. 7단에 딱 맞췄어. <gasps> 이제 고난도의 작업이 시작되네. 눈 흘린 것처럼 이렇게 물결 모양을 내어주는 게 있거든요. 제가 그 부분을 조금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제 지붕으로 넘어갈 차례거든요. 잠깐 치워두고 부서진 것을 이용해도 되고 이렇게 세모나게 만들어 줄 거거든요. 잘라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로 쌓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굳혀주는 시간 가져가면서 천천히 쌓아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자, 지붕을 양쪽으로 붙여주셔야 되거든요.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한 번에 쌓아 올리는 거니까 조금 넉넉하게 짜줄게요.
됐다, 됐다. 이렇게 하고 지붕에 이렇게 기둥을 하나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눈물이 나려고 해. <laughs> 이렇게 잘 되다니. 이렇게 하고, 다음 단계는 요렇게 쌓아줄 건가 봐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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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지붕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 정도? 반 정도 하면 되겠다. 반대쪽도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완전 고수 다 됐거든요. 뚜껑을 덮었습니다. 아, 감격스러워. 자, 이제 드디어 제가 기다리던 데코 시간이 돌아왔거든요. 일단 문을 하나 일단 이 과자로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마시멜로우를 넣어서 문을 딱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젤리빈이랑 초코로 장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해서 흐를 만큼 짜주시면 됩니다. 됐다. 그리고 이 엠엔엠 초콜릿, 이게 색깔이 여러 가지라서 장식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초코펜을 짜서 초콜릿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완전 귀여워. 됐다. 아, 완전 귀엽다. 자, 중간중간 눈이 흐른 듯한 효과도 주겠습니다. 요거는 문에다가 콕 넣어줄게요. 귀여워, 눈사람 같아. 그리고 마시멜로로 굴뚝을 만들게요. 굴뚝. 많이 나와라. 많이 나와라. 많이 나와라. 나머지 젤리빈이랑 진주 구슬도 제가 여기에다가 뿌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또키가 만든 과자집이 완성됐습니다. 박수! 야! 아니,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지만 결과물을 보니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조금 쓰러질 것 같긴 하지만 원래 컨셉이 낡은 오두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일부러 쓰러져 가는 느낌을 <laughs> 살려서 만들어 본 거거든요. 이렇게 과자집 만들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너무 재밌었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만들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